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내 영혼을 주께 드립니다. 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내 영혼을 주께 드립니다. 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내 영혼을 주께 드립니다.
샬롬, 귀한 하루를 말씀 묵상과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묵상하실 본문 말씀 마태복음 5장 3절부터 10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팔복에 대한 말씀 중에 마지막 여덟 번째에 해당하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이 왜 복이 있는 사람인가에 대해 묵상하겠습니다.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자, 이 말씀 기본 구조로 읽어보지요. 복 있는 사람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들이다. 왜냐하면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입니다. 자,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은 팔복 중 첫 번째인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에서 이미 한번 살핀 부분입니다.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 자, 이 표현은 천국에 들어가게 되었다, 천국 시민이 되었다, 천국에서 왕노릇하며 살게 되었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 있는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반드시 너희들이 천국을 소유할 수 있도록 내가 너희들에게 천국을 반드시 줄 것이기 때문에 천국은 너희들의 것이 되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구원을 주신다는 차원을 넘어서 천국에서의 영원한 삶, 자, 천국에서 누리게 될 영원한 기업을 누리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자, 주님께서는 팔복의 말씀을 천국에 대한 약속으로 시작하셨죠. 첫 번째가 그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마무리를 하시면서 여덟 번째에도 어떻게 천국에 대한 약속에 대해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천국 백성으로서 천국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것임을 다시 확인시키시는 것이고, 따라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모든 성도들은 천국을 기대하고 바라고 또 그 천국을 소망하면서 그 천국 백성으로서 내가 살고 있음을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늘 기억하고 묵상하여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10절 말씀 한 번 더 읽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자, 오늘 말씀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 묵상하며 순종하는 성도 어떻게 할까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천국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실현하는 천국 백성으로서 살아갑니다. 한 번 더. 천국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실현하는 천국 백성으로서 살아갑니다. 자, 천국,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 다 같은 개념이라 했죠. 천국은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는 처소, 영역을 가리키는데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하늘에 있는 영원하고 완전한 천국이 있죠. 또 하나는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는 처소인 이 땅에 있는 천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에 복종하는 사람들 마음속에 존재하는 천국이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영원하고 완전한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이 이 신앙생활의 근본이다. 이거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지금 천국을 어떻게 내 삶 속에 실현하고자 하는지, 누리고자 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실제적으로 어떻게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이걸 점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지상에서의 삶이 어떤 영역이든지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실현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천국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늘 염두에 두고 그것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다스림이 실현되면 가정이 천국입니다. 그 하나님의 다스림이 실현되는 어떤 모임이 있다? 바로 그게 천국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온전히 복종하는 내 마음이 그렇게 하나님께 전적으로 복종하게 되면 내 마음도 하나님의 다스림이 실현된 천국이지요. 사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것, 의 때문에 박해를 받는 것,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순종하기 위해 박해를 받는 것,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도록 하기 위해 박해를 받는 것, 이것은 천국 소망을 지니고 살아가는 천국 백성들에게 매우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한 상황을 맞닥뜨리게 되는 것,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걸 확인하는 아주 중요한 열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자, 내가 천국 백성임이 객관적으로 입증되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것, 이거 정말 감격스럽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한 식구들, 이 천국이 우리의 것이 됨을, 내 것이 됨을, 이걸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박해를 받음으로 인해 괴롭고 애통하고 고단하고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게 없다는 말이 아니죠. 그러나 바로 그 순간이 내가 천국 백성됨을 공식화하는, 그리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시간이니 감사하고 귀하지요. 그래서 오히려 그때 더 하나님을 향하여 영광 돌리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팔복의 마지막 부분에서 팔복의 시작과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하시는 거죠. 고단하지, 힘들지, 고통스럽지, 그런데 말이다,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다 보고 다 알고 있다. 내가 다 듣고 있다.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기억할 것이고 내가 너를 끝까지 책임지고 보호할 것이다. 내 백성으로만 살아다오. 내가 네 삶의 통치자임을 인정하며 살아다오. 잠시 받는 억울함 내가 다 풀어줄 것이다. 내가 너를 천국에 너를 안아줄 것이고 너를 위해 예비한 영원한 기업을 너에게 줄 것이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너를 천국에 맞이할 거야. 천국이 이미 너의 것이야. 영광스러운 상급을 준비해 놓고 너 맞이할 거야. 우리에게 이렇게 격려하시는 것이죠. 10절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너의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천국 백성으로서 천국을 지닌 사람들, 또 천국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으로서의 복된 삶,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 그리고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허물 많고 실수도 많고 온전치 못한 저희들에게 여전히 믿음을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며 천국이 너의 것이다, 너를 위해 천국을 예비해 놓았다 말씀하시고 격려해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자주 세상의 질서와 상황에 빠져 천국 소망을 잃어버리고 천국 백성으로서 천국 소망 가운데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법과 말씀을 진지하게 묵상하고 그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지 못하였음을 이 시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시고 용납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천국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천국에 속한 자들로서 천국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도보 기도는 기독교 대안교육을 위하여입니다. 먼저 작은 도서관 울림, 마을학교 꿈틀 스터디 카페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작은 도서관의 복음이 은은하게 퍼지는 울림으로 울산을 변화시키고 영혼을 살리는 통로가 되고 마을학교와 스터디 카페가 복음 증거의 귀한 도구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기독교 대안교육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다음 세대를 기독교 세계관과 가치관으로 양육하여 크리스찬 리더로 키우는 기독교 대안교육이 우리 교회를 통해 울산 지역에 실현될 수 있도록 우리 기도 제목 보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치료 중에 있는 식구들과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식구들과 군복무 중인 형제들과 타 지역에서 머물고 있는 교회 식구들과 학업 중에 있는 청년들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